안녕하세요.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돌싱 30대 여성이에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고, 나이는 저보다 3살이 많았지요. 저희가 서로 빠져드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말하길 제가 차에서 내리는데 요정이 내리는 줄 알았답니다. 저는 남편의 따뜻하고 다정한 말투에 반해버렸고요. 그렇게 서로 콩깍지를 쓴 채로 인연을 만났습니다. 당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하진 않았지만 나이가 30을 넘어서니까 조금씩 조급한 마음이 들더군요. 주변의 친한 친구들이나 언니들이 시집 가는 걸 보면서 조급한 마음은 심란해지기까지 했고요. 그렇다고 쫓기듯이 결혼하는 것도 내키지는 않았고, 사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시집가서 잘 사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시어머니나 시누 때문에 혹은 육아로 고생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려왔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전에 먹은 음식이 속에 얹힌 것 마냥 갑갑한 게 저도 도무지 제 마음을 알 수가 없어서 쉽사리 남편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내질 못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희가 사귄 지 2년째 되던 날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사귀는 순간부터 저와 결혼하기로 마음먹고 있었다더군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장미꽃과 다이아 반지를 받는 그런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편의 듬직하고 진심 어린 모습에 저는 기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동안 고민했던 것이 무색할 만큼 결혼하자는 그의 말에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남편은 대학을 수도권에서 졸업했고 이후로 직장 생활을 위해 서울에 자리를 잡았다고 했어요. 그나마 대학을 다닐 때는 본가에서 통학을 했는데 서울에 있는 회사에 취직을 하면서 아예 독립을 했다고요. 남편이 말하길 어머님께선 자기가 자취하는 동안 1년에 한두 번이나 찾아오셨을까 싶을 정도로 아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주시는 분이랍니다. 저 역시 사생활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기에 그런 남편의 말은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지요. 저는 순진하게도 남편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른다는 그 말이 정말 딱이더군요. 남편이 아들로서 본 어머님과 며느리로서 제가 본 어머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어머님의 유별난 성격을 알게 된 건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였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는 필시 당신의 이미지 관리를 하셨던 거겠지요. 상견례 자리에선 부적의 비읍소리도 하시지 않으셨으니까요. 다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그렇게 된 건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종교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서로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신데 그 이유로 뭐 서로를 힘들게 하시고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어머님께선 그 이야기를 들으시곤 당신도 똑같다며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종교를 믿고 따르던지 전혀 개의치 않는다 하셨습니다. 당신도 마음이 복잡할 때면 당신이 믿고 따르는 분을 찾아가 여러 가지 조언을 구하곤 하신다면서요. 솔직히 상견례 자리에선 어울리지 않는 대화였지만 어머님께서 워낙 열과 성을 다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20분 가까이 저희 부모님이나 저나 꼼짝없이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님이나 남편은 늘상 있는 일인지 별로 개의치 않는 눈치였고요. 하지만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그 믿고 따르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산신령이라고 일컫는 사람을 따르며 그분이 써주시는 부적이라면 사적을 못 쓰셨지요. 처음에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땐 얼마나 난처하고 난감하던지. 저희 부모님이나 어머님 아버님이나 당신들 사는 집 노후 준비는 그럭저럭 되어 있으셨지만 그렇다고 결혼하는 자식들 집 한 채씩 톡톡 싸줄 만큼은 아니셨습니다. 도움을 받으려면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남편과 도달했던 결론은 우리 힘으로 한번 시작해보자였어요. 살다가 정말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오면 그때 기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우리가 알아서 해보자는 거였지요. 신혼의 패기였다고 할까요? 아무튼 그렇게 남편이 모아둔 돈 6천에 제가 모아둔 돈 5천, 그리고 전세대출을 받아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빌라에 들어가기로 계약을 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이사를 앞두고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희 계획대로라면 식을 올리기 3일 전 이사를 마치고 들어올 가전가구도 전부 배송을 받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기존에 살던 세입자와 집주인 간의 감정 싸움이 일어나면서 기존 세입자가 약속된 날짜에 집을 비워주지 않았네요. 경찰을 부르네만의 소리가 나올 정도로 일이 컸다고 하는데 집주인 입장에선 기존 세입자가 집에 해코지라도 할까 걱정이 되었는지 강하게 대응을 못하는 눈치였지요. 결국 저희의 이사 일정은 시쳇말로 다 빠그라졌습니다. 다른 집을 알아볼 생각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시 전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웠던 시기라 그마저도 상황이 여의치 않았네요. 이사가 늦어지니 배송받기로 되어 있던 가전가구 일정도 전부 다 바꿔야 했고 개중 몇몇 개는 저희가 신혼여행 중일 때 오게 생길 판이었지요. 이게 화근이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께 부탁을 드리자고 했습니다. 배달 오는 날 어머님께 잠시 들려 물건만 받아달라 하면 안 되겠냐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제 입장에선 불편하기도 했고 죄송하기도 해서 내키지는 않았습니다. 마음 같아선 더 가까이 사는 친정 부모님께 부탁을 드리고도 싶었네요.
하지만 당시 외할머니께서 많이 편찮으셨고 그 병간호를 저희 어머니가 도맡아서 하시다 보니 제 일까지 부탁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이러한 이유로 신혼집 비밀번호를 어머님께서 알게 되신 거예요. 신혼여행을 하는 동안 어머님께서 가전가구가 다 도착한 것 같다 연락을 주셨고 감사하다 했습니다. 귀찮으셨을 텐데 별말 없이 해주신 어머님께 감사해서 화장품도 선물로 샀어요. 그렇게 4박 5일의 신혼여행을 마치고 집에 도착한 저희는 특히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관부터 시작해서 거실이며 부엌이며 할 것 없이 심지어 방문까지 온통 노란 부적으로 도배가 돼 있다시피 했지요. 사람이 너무 황당하니까 말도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가까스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남편에게 이게 다 뭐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이 한숨만 내쉬고 별말이 없는 게 아무래도 뭔가 아는 눈치였거든요. 남편이 말하길 아무래도 어머님이 해놓으신 것 같답니다. 깜짝 선물이 있다고 하시더니 이거였나 보다고요. 얼마나 상황이 어이가 없던지 화도 안 나더라니까요. 남편에게 빨리 하나씩 뜯으라니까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어머님이 생각해서 붙여놓으신 건데 그냥 두면 안 되겠냐입니다. 생각을 해주신 거야 당연히 감사하지만 이게 다 뭐냐고 귀신 나올까봐 무섭다고 싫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어머님이 아기가 있어서 이런 일을 하실 뿐이 아니라며 분명히 깊은 뜻이 있으셨을 거라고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참다 못한 제가 결국 남편이 보는 앞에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님께서는 부적마다 의미가 다 다르고 뜻이 있는 거라며 한 달은 붙여놔야 한답니다. 그 집에 뭐가 있어서 이사하기 전부터 말썽이 있었던 거라고요. 말도 안 된다고 받아치고 싶었지만 이제 막 시골리고 며느리가 된 제 입장에서 꼬치꼬치 따지기도 어렵더라고요. 결국 눈 딱 감고 한 달만 내버려 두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한 달이 다 되어가자 남편은 이 부적 때문인지 하는 일마다 요즘 잘 풀리는 것 같지 않냐며 소위 연막을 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솔직히 들은 채도 하지 않았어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올 때마다 현관문을 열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부적이었는데 소름이 돋는 것 같았거든요. 약속대로 한 달이 되던 날 제가 다 떼내었는데 남편이 몹시 서운해하던 게 지금도 생각이 나네요. 어머님께서도 꽤나 기분이 상하신 눈치였지만 제가 사과할 일도 아닌 것 같아 모른 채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임신을 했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딸이든 아들이든 성별은 개의치 않았어요. 어느 쪽이든 하나만 낳아 잘 기르는 게 제 꿈이자 목표였으니까요. 하지만 제 배가 제법 불러오기 시작할 무렵부터 어머님께서는 아들을 낳아야 한다고 저만 보면 말 그대로 손자 타령을 하시더군요.
잔소리가 지겨워진 저는 병원에 가서 아이 성별을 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성별을 알려주려면 조금 더 있어야 한다고 하셨지만 넌지시 딸이라는 힌트를 주시더라고요. 처음부터 딸이든 아들이든 개의치 않았기 때문에 실망 같은 건 조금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의 얼굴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잠깐이었지만 아차 싶었네요. 그렇게 집으로 와 남편과 함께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머님께 손녀를 보시게 될 것 같다고 조심스레 말씀드렸지요. 어머님이 워낙에 손자를 보고 싶어 하셨기에 크게 노하시거나 실망하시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어머님의 반응은 제 예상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꽤나 심드렁한 목소리로 그러냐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셨어요. 하지만 딸아이를 낳고 병실에 입원해 있는데 어머님께서 제 옆에서 기어이 싫은 소리를 하시더군요. 아들인 줄 알았는데 딸이라면서요. 황당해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시냐고 제가 분명히 딸이라 하지 않았냐니까. 부적 써주시는 그 산신령이란 분이 분명히 아들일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분 말만 믿고 제 말은 귓등으로 흘려들으셨던 거지요. 그러면서 그분이 틀렸을 리는 없으니 제가 아무래도 이상한 짓거리를 한 게 아니냐며 제 탓을 하시더라고요. 꼬리뼈도 아프고 아직 침대에서 혼자 허리도 못 세우는 저를 바라보시며 비난하듯 말씀하시던 어머니께 솔직히 정나미가 뚝 떨어지더군요. 뒤이어 어머님께서는 속상하다, 뭔가 잘못됐다는 식의 말씀을 연거푸 하시고는 병실 밖으로 나가버리셨습니다. 남편은 그런 어머님 뒤를 따라 나섰고요. 어머님이 그냥 병실을 나가신 것보다 남편이 어머님을 따라 나갔다는 사실이 더 서운하고 속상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 병실로 돌아온 남편은 어머님께서 원래 기대가 크셨던지라 실망도 크신 모양이라며 저더러 이해해달라대요. 이해고 뭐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고생했다 소리 한마디 해주시면 어디가 덧나냐고. 지금 이 꼴을 한 며느리한테 아들 못 낳았다고 타박을 하시는 게 말이 되냐고 남편에게 하소연을 했어요. 그러자 남편도 자기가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자기한테 이러냐며 예민떨지 말고 한숨 자랍니다. 어머님께는 내일쯤 전화해서 죄송하다고 하면 다 풀리실 거라면서요. 죄송하긴 뭐가 죄송하냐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해도 남편은 어머님 성격 몰라서 그러냐며 저더러 그냥 맞춰드리라는 식이었고요. 임신했을 때나 출산했을 때 남편이나 식구들한테 서운한 소리를 들으면 그렇게 오래 간다더니 제가 딱 그랬습니다. 어머님께서 먼저 적나라하게 당신 속내를 보여주신 덕분에 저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어머님을 대하게 되더라고요. 손녀 자주 봐서 뭐하냐며 어머님은 저희 집에 자주 오지도 않으셨어요. 그렇게 서로 대면대면하게 지내다 보니까 어머님에 대한 서운함도 좀 가시는 것 같았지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이런 틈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제 행동이나 말투가 좀 누그러졌다 싶으셨는지 아니면 남편을 통해 뭐라도 들으셨는지 언젠가부터 다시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을 해오셨거든요. 갑자기 연락을 해오시는 것도 당황스러웠지만 어머님의 용건을 알고 나선 황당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지요. 어머님께서 또 다시 손자 타령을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남편과는 이미 하나만 낳아 잘 기르는 쪽으로 결정이 난 상황이었기에 어머님의 손자 타령이 부담스럽게 다가온 것도 사실이고요. 저는 어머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남편이나 제 벌이를 생각했을 때 아이들을 낳아 기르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다고요. 까놓고 말해서 제가 복직을 한다고 하면 한 달에 300 남짓 벌겠지요? 그럼 저희 딸은 누가 키워주나요? 이제껏 저 키우시고 외할머니 병수발로 고생하시는 어머님께 부탁을 드리고 싶지도 않았고 어머님이야 뭐 솔직히 어머님 위생 개념이라던가 저랑 안 맞는 부분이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 결국 아이 봐줄 이모님이라도 한 분 구해야 하는데 그분에게 제 월급을 다 갖다 바쳐야 할 판이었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도저히 계산이 서질 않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더러 어머님께서는 애를 하나 더 낳으라고 성하셨으니 야속하기도 했고 전 안 된다고 그럴 생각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애들 태어날 때 지 먹을 수저는 입에 다 하나씩 물고 태어나는 거라며 제가 몰라도 뭘 너무 모른답니다. 그러면서 자녀 계획을 시부모랑 상의도 없이 세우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저더러 너무 경우가 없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어머님께 그럼 어머님이 저한테 한 달에 200만 원씩 주실 거냐 물었습니다. 그러면 둘째 하나 더 낳아보겠다고요. 결국 어머님과 제 사이는 다시 또 틀어졌습니다. 예전과 달라진 건 고성이 오갔다는 것이지요. 어머님은 계속해서 저에게 밑도 끝도 없이 제가 못 데쳐먹고 싸가지도 없다. 시집을 왔으면 애를 낳는 게 당연하지. 어디 대바라지게 시애미한테 애를 키우네 못 키우네 그런 소리를 하냐고 악을 쓰셨어요. 저는 저대로 제가 무슨 이 집에 애 낳아주러 온 기계냐고 싫다고 했고요. 이번에도 머저리 같은 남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우물쭈물. 그날 이후로 저는 어머님이랑 신경전 아닌 신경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희가 이혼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네요. 평소엔 이불 빨래를 남편이 도와줬는데 그날만큼은 그냥 제가 하고 싶더라고요. 도와주겠다는 남편을 뿌리치고 베개 커버를 벗겨냈는데 뭔가 발 쪽으로 툭 떨어지더군요.
몇 번이고 고이 접힌 부적이었습니다. 최근에 어머님께서는 오신 적이 없었긴 한데 그래도 어머님 말고 누가 이런 짓을 했겠나 싶어서 씩씩거리며 전화기를 찾았어요. 그런 저에게 남편이 무슨 일이냐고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냐 묻길래 저는 씩씩대며 남편에게 부적을 보여줬습니다. 어머님이 이런 걸 내 베개에 넣어두셨다고 진짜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다고 화를 냈어요. 가만 못 넘어간다. 어머님께 다 따질 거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던 남편이 그러지 말라며 저를 붙잡았습니다. 이거 놓으라고 이제 진짜 노란색만 봐도 넌더리가 나고 소름이 끼친다니까 남편이 자기가 넣어놨답니다. 예상치 못한 남편의 말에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당신이 이런 걸 왜 넣어뒀냐고 물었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니 일이 있기 얼마 전 남편이 시댁에 혼자 다녀온 일이 있었거든요. 애시당초 손녀에 관심도 없으신 어머님이시라 손녀를 데려오라 어쩌라 말씀도 없으셨고요. 남편은 이튿날이 돼서야 집에 들어왔는데 몹시 지쳐 있었지요. 그날 받은 부적이랍니다. 어머님이 가자고 한 곳을 따라가니 어떤 남자가 사당 같은 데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있더래요. 한 시간쯤 기다려서 들어가니 다짜고짜 남편더러 손금을 보여달라 했답니다. 남편 말로 본인은 정말 보여주기 싫었다는데 그건 제 알바가 아니고 아무튼 내키지는 않았지만 어머님의 방강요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손금을 보여주니 그 부적을 써주더랍니다. 손금 보고 부적 쓴다는 소리는 또 처음 들어본지라 어이가 없고 어머님도 여러 가지 의미로 대단하시다 싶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그 부적을 50만 원을 주고 샀다면서 어머님이 제 베개 속에 넣어두라 하셨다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냐는 생각으로 그 부적을 제 베개에 넣었답니다. 남편의 말을 들으니 소름이 확 끼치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언제까지 어머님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어드리며 살 거냐고 따졌습니다. 하나 있는 손녀나 예뻐해 주시면 얼마나 좋냐고 안 낳겠다는데 왜 자꾸 손자 타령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분통을 터뜨렸지요. 그러자 남편이란 놈이 한다는 소리가 이게 다 제가 처음부터 아들을 낳았으면 될 걸 못 낳아서 그런 거 아니냐입니다. 그래도 전에는 어머님의 말도 안 되는 행동과 언행에 최소한 남편이 미안해하는 모습이라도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같이 목소리를 높이니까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남편은 그런 제 속을 눈치를 챘는지 못 챘는지 계속해서 저에게 악을 썼습니다. 부적 좀 집에 드리는 게 저한테 무슨 피해라도 주냐고요. 어머님께서 당신 돈으로 사서 좋은 마음으로 주시는 건데 왜 난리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더라니까요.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편들 걸 편들라고 당신은 내가 부적이니 뭐니 싫어하는 거 뻔히 알면서 어머님이 하란다고 그걸 하냐고 따졌지요. 그리고 애는 뭐 저절로 자라냐고 아무리 나이가 드셨대도 어쩜 그렇게 생각이 짧으신지 모르겠다고 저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고 말았네요. 남편은 제가 어머님을 무시했다며 길길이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이후로는 급기야 서로 해서는 안 될 소리까지 주고받게 되었고 격해진 감정 때문인지 이혼 이야기까지 나오고 말았네요. 솔직히 딸아이를 생각하면 이혼만큼은 피하고 싶었던 게 사실이에요. 전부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사실 이전에도 남편과 헤어지고 싶은 순간들이 있었고요. 그때도 오로지 딸아이만 생각하며 참아왔지요. 하지만 전 깨닫고 말았습니다. 이런 줏대 없는 아빠와 손녀라는 이유로 거들떠도 안 봐주는 조부모 밑에서 제 딸이 배울 거라곤 쥐똥만큼도 없을 거란 사실을 말이지요. 행복한 엄마가 행복한 자녀를 키울 수 있다는 누군가의 말처럼 행복한 딸로 키우고 싶어서 그렇게 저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딸을 키울 거라고 했지만 정의는 제 편이더군요. 남편과 어머님의 폭언, 부당한 대우 등을 인정받아 저는 양육권을 가져오는 동시에 위자료까지 받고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선 제 앞에서 마치 저 보란 듯이 남편더러 이참에 새장가 가서 당신 손자 좀 안겨달라시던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남편은 아마 어머님 때문에 팔자가 꼬여도 두 번은 꼬이겠다고 쏴붙였어요. 새며느리 보는 부적도 하나 사셔야겠다고 아는 체를 했지요. 지금 저는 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는 너무 기죽지 말고 열심히 살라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늘 저를 응원해 주시네요. 저 잘 살고 있고요. 앞으로는 더 잘 살아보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